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성탄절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소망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는 그러한 좋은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삶은 암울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코로나 삼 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경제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금리는 고공행진을 하면서 멈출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지요. 그러다 보니 이런 경제난 때문에 자영업자들을 비롯해서 수없이 많은 중소기업들이 지금 폐업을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파산 신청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평생의 소원이 뭡니까? 내 집 하나 갖는 것 아니던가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내 집 하나 가져보겠노라고 평생 모은 그 돈을 가지고 아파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파트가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 아파트 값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부동산 경, 경제 침체로 말미암아 아파트 값이 폭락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정말 내 집 하나 가져보겠노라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영끌족들이 어떻게 하죠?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출을 다 받았잖아요. 그런데 점점 금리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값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이자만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세 배를 뛰었잖아요. 세 배를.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자만 내는 것도, 이자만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더 좋은 것이다. 살만한 것이다. 어떤 사람은 그 이자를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빚더미에 앉게 되었고 신용불량자가 되었노라고 지금 신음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암흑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암흑기에는 그 어떠한 소망도 희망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암흑기를 다 끝내고 소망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있어요. 그날이 언제죠? 바로 성탄절입니다. 오늘 성탄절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고통의 그런 시간들을 보냈고요. 신약의 첫 시작을 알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 사백 년간 수없이 많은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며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암흑기를 보내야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노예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암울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페르시아의 통치를 받았고요. 알렉산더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프톨레미 왕조의 통치를 받았고, 그리고 셀루커스 왕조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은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으며 나아갔습니다. 수없이 많은 그러한 식민 통치로 말미암아 이들에게 소망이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좌절과 절망밖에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없었습니다. 암흑기에서 무엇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백 년간의 암흑기를 완전히 없애고 고통을 끝내는 그런 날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죠? 바로 오늘 성탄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그들에게 주었고 그 소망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을 그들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고통과 아픔과 절망의 모든 것들을 끝내고 소망으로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가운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I bring you good news of great joy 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I bring you. 내가 너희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가져다 주는 것이 뭐죠? 주님께서 나한테 무엇을 가져다 준다고 이야기합니까? 좋은 소식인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희들에게 가져다 줄 것이다. 뭘 뜻하죠? 암흑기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내게 주님께서 오늘 찾아오셔서 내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준답니다. 암흑기를 다 끝내고 이제는 소망으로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내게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여러분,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기에 내가 지금 암흑기를 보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소망으로 나가야 되는데, 기뻐하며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빠져 있는 것 아니던가요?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내게 찾아오셔서 뭘 주신대요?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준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가져다 준다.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절망과 고통과 아픔을 이제는 다 끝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크고 기쁜 좋은 소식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성탄절 얼마나 기쁘고 행복합니까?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한 그런 날입니다. 내게 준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근데 이 성탄절은 그저 기쁨의 소식만 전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기쁜 좋은 소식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소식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히브리어의 바사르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 뜻은 뭐냐? 좋은 소식을 전달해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소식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승리를 전해다 주는 것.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언제? 오늘 이 성탄절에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그런 암흑 시기 속에서 고통과 절망과 아픔을 다 이겨내고 승리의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간다 라고 지금 그렇게 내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쁨을 내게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승리했기 때문에 내가 소망으로 나와서 기뻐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승리하지 못하니 암흑기 속에서 너무나도 고통과 아픔과 절망 속에서 힘겨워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뭘 가져다 준다고요? 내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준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좋은 소식이 아니라 승리를 내게 가져다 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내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승리를 안겨다 주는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성도로서 모두가 다 승리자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승리의 기쁜 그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성도는 소망 없는 나에게 다시금 그 소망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탄의 기쁜 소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픔과 고통과 절망을 이겨내고 참 소망으로 나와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승리 가운데 기뻐하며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탄절은 승리의 소식을 전해주는 날이에요. 나로 하여금 승리케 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소식을 전해주는 날입니다. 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으로 말미암아 소망으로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를 내게 베풀어주는 그러한 날입니다. 성탄절을 기념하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다 승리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기쁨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한 날마다 하나님을 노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과 승리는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를 구원하시는 것도 원하시는 거지만 나뿐만이 아니라 아직도 내 주변에 구원받지 못해 그 암흑 가운데 고통받고 힘겨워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성탄의 기쁨을 전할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바로 먼저 믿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구원받고 성탄의 그 승리의 기쁨과 소망으로 나와 기뻐하며 나아가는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고 성탄의 기쁜 그런 소식을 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소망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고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행하며 나아가셨습니다. 어떤 일을 하셨죠? 보지 못하는 자에게 보게 하셨잖아요. 말하지 못하는 자에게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셨고, 걷지 못하는 자에게 걷게 하셨고, 죽은 자를 살리며 소망 없는 자로 하여금 다시금 소망을 되찾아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일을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게 그 성탄의 승리의 기쁨, 소망을 가진 네가 내 말씀을 따라서 내 뜻을 따라서 그렇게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승리의 성탄의 소식을 전해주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이 뭡니까? 제가 날마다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나를 살리는 거예요. 나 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죽어가는 그런 영혼들을 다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하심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암흑 속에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힘겨워하며 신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들에게 승리의 기쁜 성탄의 소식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일을 위해서 우리 끊임없이 내가 진짜 어디로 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었던 것 아니던가요? 그리고 갈 길을 전하고, 전, 아, 정하고 준비하며 나가고 있었던 것 아닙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그 승리의 성탄의 기쁜 소식을, 승리의 소식을 그들에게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소망으로 나와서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성탄의 기쁜 큰 좋은 소식, 승리의 소식을 받고 소망으로 나와 기뻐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지금 절망 가운데 고통당하고 힘겨워하는 많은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이 승리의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승리를 이루고 소망 가운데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함께 더불어서 다 구원받아 성탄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참된 평화를 날마다 누리면서 승리의 소망으로 나와 기뻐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